언니들 소야 언니입니다. 요거 언니 민트 컬러예요. 민트 컬러. 얘는 원 컬러만 나오고 원단은 언니 면이에요. 가단 언니 오십칠이에요. 오십칠. 굉장히 편안하고 시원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벌써 봄 상품이 언니들 짧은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레이스 언니 예쁘게 떨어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랫부분에 살짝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위에 짧은 볼레로 같은 그런 조끼 같은 거 하나 걸치셔도 굉장히 예뻐요. 주머니 라인 언니 옆선에 굉장히 편하게 있기 때문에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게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옆선 라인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목선에 언니들 레이스 이렇게 잔잔하게 있으면서 뒤에 단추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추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목선이 많이 파이지 않으면서 예쁘게 떨어진다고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민트 칼라 이렇게 있어요. 얘는 언니 그린하고 네 가지 칼라인데 이거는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언니. 요번에 나오는 신상치고도 요건 좀 잘 나가요. 린넨이 언니 벌써 사실 여름까지 반팔 입고 이렇게 여름까지 초여름 직전까지 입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린넨이고 굉장히 시원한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린하고 파랑 미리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언니 끈으로 묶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묶어 놓은 거지만 이거 언니들이 쉽게 그냥 묶으셔도 돼요. 제가 처음에 묶어 드렸을 때 푸르지 않고 머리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아몰 자체 편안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주머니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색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언니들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가 매장에는 그린하고 파랑, 다른 컬러보다 언니들 그린하고 파랑이 제일 잘 나가요. 근데 뭐 나는 보라색이 좋다 언니 보라색 가능하세요? 컬러가 또 있어요, 여러 가지. 가단 언니들 오십육이에요. 오십육. 칠십칠 언니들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오버핏으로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이너랑 같이 입으셔도 돼요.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 보이게 입으셔도 되고 그냥 입으셔도 돼요. 자체적으로 언니 요렇게 마감 처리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아몰 자체에도 마감 처리가 되게 좋고, 치마 밑단에 보시면 치마 밑단에도 이렇게 언니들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린넨이에요 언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사오 육육칠칠 언니들 다 맞으세요 언니. 이렇게 프리 사이즈고 굉장히 이게 이 끈이 언니들 은근히 여성스럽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색감 이렇게 두 가지 컬러. 현재는 네 가지 컬러가 나오고 있지만 매장엔 두 가지 컬러만 들어와 있어요 언니. 다른 컬러는 사진 참고해 주세요.
잘 나오는 칼라 제가 먼저 뽑아왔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주머니 옆선에 있으면서 면이에요. 얘네들은 언니들 면이기도 하고 가벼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초여름 직전까지 입으셔도 되는 라인들. 솔드 아웃 되면 언니 원단이 끝나는 경우가 간혹 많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언니들 구매하셔야 돼요. 이게 제철 돼가지고 내가 나중에 받았다가 나중에 사야지 하면 물건이 언니 끝나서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도. 그래서 이렇게 느낌. 마감 처리 언니, 이 집은 마감 처리가 좋은 집이에요, 언니. 이렇게 테두리 라인들 굉장히 깔끔하게 밑단 테두리까지 예쁘게 나오고, 요게 언니 허리 라인 위로 살짝 잡아줘서 다리 라인 살짝 up돼 보이고 길어 보이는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옆선에 언니들 주머니 편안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핑크 컬러예요. 올해 언니 완전 그린 칼라 대세. 요건 지금 제가 이너를 또 입혀놓은 거지만 주머니 언니 요렇게 단추가 되어 있어요. 단추 언니 이쪽에 끌려져 있으니까 <clears throat> 요렇게 뚜껑 달린 단추예요. 근데 단추를 끄르고 언니 요렇게 주머니 넣으셔도 돼요. 나는 요렇게 뚜껑이 귀찮다 그러면 언니 주머니 안으로 요렇게 넣어서 편안하게 그냥 넣었다 뺐다 하셔도 돼요. 근데 요렇게 중요한 거라든지 빠뜨리면 안 될 것 같은 거는 단추 이렇게 닫아, 닫아주셔도 너무너무 활용적이에요. 단추가 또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돼요. 요 뚜껑 언니들 요렇게 안으로 넣어서 편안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가슴 라인 언니들 굉장히 예뻐주게 살리는 라인이고, 원피스 언니 밑단으로 그냥 살짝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기본적인 라인이에요, 언니. 이 집은 언니 마감이 좋다고 그랬죠? 이렇게 보시면 마감 처리, 앞부분에도 마감 처리, 굉장히 마감 처리 좋아요. 뒤태 보시면은 언니들 팔, 팔 활동하기 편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요 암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기가 뚫려있기 때문에 더 훨씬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날개죽지가 편한 거예요, 언니들. 요렇게 언니들 기본 칼라 거의 칠칠은 언니들 다 맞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가단 언니 요건 커요, 언니. 오십팔. 오십팔까지 가능하세요? 오버핏으로 그냥 한 사이즈밖에 안 나오세요, 언니. 날씬한 언니도 요 사이즈예요, 언니. 이렇게 뚜껑 언니들 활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느낌이 굉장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저번에 네이비가 있었고 요번에는 베이지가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건데, 요렇게 뒤가 언니 파인 거는 겨드랑이, 요 암홀도 중요하지만 여기가 굉장히 편한 라인이라는 거예요, 언니. 여기 뒤태예요. 굉장히 편하면서 내가 막 입기 되게 좋은 라인들.
색감 언니 요거랑 네이비 칼라 두 가지 나와요. 주머니 언니 옆선에 이렇게 있으면서 색감 자체가 이렇게 네이비하고 둘 다 얘는 사실 색깔이 너무너무 좋아요. 린넨이면서 나중에 입기에도 되게 좋고, 이렇게 보면은 마감 처리 있죠 언니. 마감 처리들 다 린넨인데 신경 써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너무너무 좋고 이렇게 가슴 라인에서 떨어지는 요 라인 언니들, 여기 앞에 부분이 좀 예뻐 보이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입니다. 언니 오늘 원피스랑 그 상하복 신상 들어와가지고 보여드릴 건데요. 디자인이 완전 달라요. 얘도 원래 컬러가 두 가지인데 오늘 지금 저희는 네이비만 들어와 있어요. 얘보다 연한 어, 요런 느낌 있죠? 베이지 칼라. 베이지 칼라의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나시 원피스예요. 민소매. 옆선 이렇게 보시면 옆선 이렇게 요 가슴 라인 예쁘다고 하는 그런 라인이에요. 주머니 옆선에 있어요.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언니. 근데 여기 바탕 화면이, 그러니까 옷 전체 꽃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 바탕에 있는 컬러가 베이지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옆선 예쁘다는 게 이렇게 여기 밑에까지. 소재는 린넨이에요. 린넨. 뒤에 보시면은 요렇게 단추 하나, 어, 여기 왜 이렇게 파여 있어요? 언니 팔, 팔 움직이는 거 굉장히 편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활동량이. 그래서 뒤 라인이 뻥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단추 하나 있는 거 있죠? 요걸로 채웠다 하셔도 되고, 사실 언니 머리 그냥 들어가요. 굳이 끄르지 않으셔도 돼요. 사실 얘네들은 원래 나시 원피스는 이 겨드랑이를 암홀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타이트하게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안 재셔도 돼요. 근데 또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가단 언니 오십칠이에요. 굉장히 넉넉하게 입으시는 옷이에요. 오십칠. 색감은 지금 네이비하고 아이보리. 제가 사진은 첨부해놔 드릴게요. 아이보리는 네이비하고 아이보리 칼라 두 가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아이보리가 칼라가 안 들어왔어요, 언니. 그래서 이렇게 뒤에 색감 되게 예쁘죠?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블라우스 하나에 하나만 딱 걸쳐도 되는 그런 라인들. 주머니 쓰면서 요 가슴 라인 날씬하게 보이면서 여기에 귀엽게 주름을 잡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마감 처리도 굉장히 좋은 게 옆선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마감 처리, 밑단도 이렇게 마감 처리, 굉장히 마감 처리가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살짝씩 보이는 부분까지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단 언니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키 큰 언니들이 가끔 얘기하는데 원피스 기장은 언니 백이십이 넘게 나오진 않아요. 본인이 늘려 입으셔야 돼요. 어떻게 늘리냐? 그 레이스 달린 이너 있죠? 그거를 챙겨 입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백십삼, 백십삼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이비 칼라, 아이보리 칼라 요렇게 두 가지 나와요. 얘는 해바라기 원피스. 얘도 마찬가지로 블라우스 하나만 입고 입으시는 거예요. 사실 언니 이렇게 목선이 레이스가 좋은 것은 그냥 면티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목선에 레이스 이렇게 올라와요. 겨드랑이 많이 파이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굉장히 많이 파이면 언니들이 입었을 때 여기가 너무 여기 헤벌레하는 거, 이거는 언니 한 장만 입은 경우도 있어요. 언니들이 더울 때. 린넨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겨드랑이가 많이 파인 옷이 아니에요. 그냥 나시 원피스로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옆선에 있고 요렇게 보시면 치마폭, 치마폭이 굉장히 넓게 나와요. 해바라기 원피스인데 칼라 요렇게 네이비, 네이비하고 아이보리 두 가지. 꽃은 똑같아요, 언니들. 꽃은 똑같은데 이 칼라, 이 나염의 차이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 요렇게 두 가지. 이렇게, 요렇게 두 가지. 목선이라든지 요렇게 칼라가 확연히 달라요, 언니들. 전 개인적으로 요런 건 또 시원한 칼라가 좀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주머니 언니들 잘 나와 있어요. 옆선에 주머니. 주머니도 생각보다 깊게 잘 나와 있고, 일단은 원단을 굉장히 많이 넣었다는 거. 이런 거 언니들 굉장히 좋은 예예요. 원래 앞판도 조그맣게 치마도 작게 이렇게 넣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완전히 좋고 칼라는 이렇게 두 가지. 얘는 언니 하나만 입으셔도 된다고, 이 겨드랑이가 많이 파인 게 아니라서 난 나시를 좋아한다 그럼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다 언니 사이즈는 이게 풀이라고 보시면 돼요. 큰 게 아니거든요. 가단 오십육, 총장 백십삼. 다 비슷비슷해요 언니. 그래서 내가 기장감이 종아리밖에 안 온다 그러면 밑에 레이스, 레이스 이너 챙겨가지고 언니 길게 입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어서 입으시면 돼요.
얘는 상하 세트인데 원래 처음에 저희한테 왜 상하 세트 요거 들어온 거 제가 색깔별로 언니 올려놓은 거 있을 거예요. 요 디자인이 반응이 좋아서 요 꽃이 나온 거예요. 디자인 똑같아요. 똑같이 여기 목선 위에서 그 살짝 잡아주는 라인 있고, 이렇게 보시면 얘는 단색인데 꽃으로 화사하게 나온 거 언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노랑하고 핑크예요. 노랑하고 핑크. 핑크는 이렇게 싸게 단추도 예쁘고, 이렇게 보시면 주머니 요런 라인. 전체적으로 세트 느낌이 드는 게 바지 이렇게 허리 밴드 부분이 핑크 아예 세트로 나오는 거예요. 바지 밑단 언니 이렇게 보시면 조거 스타일인데 반반이에요. 실밥 제가 띄고 이렇게 반반. 반은 그냥 바지, 반은 밴드가 들어가 있어요. 끌리고 조금 이런 거 싫어하고 깔끔한 거 좋아하는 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굉장히 예뻐요. 입었을 때 핏 자체가. 주머니도 이렇게 테두리. 이렇게 보면 허리 밴드에도 핑크, 이렇게 주머니 라인 이런 데까지 다 신경을 세세하게 쓴 바지예요. 이렇게. 기장이 긴 거 아니에요. 이건 좀 짧게 입어야지 예뻐요. 짧아야지 예뻐요. 사실 키 큰 언니가 칠부 바지처럼 입으셔도 굉장히 귀여운 라인이에요. 블라우스랑 이렇게 조끼랑 받쳐 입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뒷모습 색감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나온 라인이고, 바지는 언니들 고무 밴딩이라서 조금 사이즈가 좋다고 보시면 되고, 조끼는 대부분 가단이 오십오예요. 오십오. 그 이상은 어렵고, 만약에 입고 싶다 그러면 단추 오픈해가지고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단추를 오픈해가지고 기장감 이렇게 가슴 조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 핑크랑 노랑 전체 오픈하셔도 되고, 다 채워서 내가 요 위에까지, 위에 목선에 약간 목주름 같은 거 싫은 언니들, 그 언니들 좀 올려갖고 입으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은 요 중간에 단추가 언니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목선 라인을 위로 올릴 수 있게끔 나오고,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굉장히 좋고, 원단은 언니들 다 린넨이에요. 요런 주머니가 있지만 요거는 뭐 사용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귀여운 귀여운 모양의 주머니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 노랑이라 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노랑하고 핑크라고 해도. 그치만 내가 좋아하는 칼라 굉장히 산뜻하고 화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요번에 나온 건데 인기가 좋을 예정? 왜냐면 이런 것들은 언니들 되게 좋아하세요. 이렇게 허리 밴드 부분, 요런 부분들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바지 기장 한번 재드릴게요. 원래 거의 재는 의미가 사실 없는데 팔십팔, 팔십팔. 얘는 언니 구부 바지, 칠부 바지처럼 짧게 입어주시면 더 예뻐요. 내가 키가 작아가지고 조금 길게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언니들. 그냥 하나 간단하게 입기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신상이었습니다.